오랜만이야.
그러게, 형우는 온대?
곧 올걸? 오, 형우!
오, 윤혁, 오, 지원, nice to meet you too. 아, 이게 뭐야?
아, 전자찾기 서바이벌 게임?
아, 전자찾기 서바이벌 게임?
아, 얘들아, 이거 좀 떼달라고. 얘들아, 우리 이 돈으로 미국 가자. 내가 쏠게. 아니, 얘들아. 기다려. 같이 가. 아, 야.
빛은 전자기파니까 파동이겠지? 그럼 우리 파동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해보자.
That's a good idea.
우리 수업 시간에 배운 거 있잖아. 전자를 가두는 자기벽 말이야.
아, 얘들아, 이제 준비된 것 같아. 출발.
Welcome to Electron Hunter Festival 제1회 전자발굴 서바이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당신들에게 주어진 무기는 총 4개입니다. 50Hz 1000W, 50Hz 1000W, 1000Hz 1000W, 5000Hz 1000W짜리 4대가 각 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50Hz 1000W, 50Hz 1000W는 무제한이고요. 1000Hz 1000W는 20번, 50,000Hz짜리는 5번 쓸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게임을 시작합니다.
자, 이제 시작해볼까?
근데 보이지도 않은 전자를 어떻게 찾는다?
아! 그런데 이 레이저 총을 준 이유는 뭐지?
그러게.
일단 무한짜리 좀 줘봐. <laughs> 뭐 우리 어차피 1등 못할 것 같으니까 제일 비싼 좀 줘봐.
아, 그래. 알았어. 잠시만. 여기. 엥? 윤혁, 한 번 더 쏴봐.
아, 맞다. 금속 자유전자가 있지.
맞아, 금속에 에너지를 주면 금속에 있는 자유전자가 튀어나와.
그럼 우리가 어제 배운 파동의 성질에 의하면 파동의 에너지는 진폭의 제곱에 비례하고 그리고 또 그 빛을 비춰주는 시간에 비례하니까 오래 비춰주면 튀어나오겠네.
그럼 제일 싼 좀 줘봐. 아, 지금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시간에 상관이 없는 것 같아.
그러면은 두 번째로 그 5000Hz랑 10,000와트짜리 한번 줘봐.
그거.
오케이. 야, 우리 신기한 찾은 거 같거든. 이제 우리 집에 가가지고 이게 어떻게 생긴지 한번 설명해보자. 연구해보자.
그래, 빨리 집에 가서 연구하고 가자.
아, 근데 이거 어떻게 쓴 거지? 아, 도저히 우리가 평소에 원래 배웠던 거는 이걸 설명이 안 돼. 그럼 약간 우리가 배웠던 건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.
약간 빛이 파동이라 배워서 문제가 있으면은 빛이 입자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뭔 소리야. 그 쓸데없는 말 할 거면 그냥 조용히 있어봐.
아니야.
어? 잠만.
어, 뭐야? 야, 설명되는데?
거봐, 난 다 알고 있었다니까.
근데 빛이 파동이었잖아. 어떻게 입자야?
그러면은 빛이 이중성을 가지는 거지. 이게 파동이자 입자인 거지. 파동의 성질도 가지고 입자의 성질도 가지는 거지.
2018년 노벨 물리학상으로 윤혁, 형우, <laughs> 지원을 수상합니다.
효과는 빛을 금속에 쬐었을 때 전자가 튀어나오는 것이다. 아인슈타인은 1921년 광전 효과를 효과적으로 설명하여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였다. 광전 효과를 설명한 광양자설은 빛을 입자라고 가정했다. 뉴턴, 하이언스, 영 이래 빛은 파동이라고 가져왔기에 이는 틀을 깨는 생각이었고 결국 빛뿐만 아니라 모든 물질이 파동과 입자의 공통적 성질을 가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.